오, 왔다 왔다. 나온다. 오, 이야, 안 보여. 저.
근데 이게
두 마리. 왔다 왔다. 어디 갔었지? 아, 여기 있구나. 오, 이야, 왔어 왔어. 안 넣어요 빨리. 왔어 왔어. 오, 오늘 이 방파제에 낚시하러 오신 분들이 엄청 많아요. 저 줄에도 있고 이 줄에도 낚싯대가 꾹꾹 박혀 있고. 야, 여기 마도는 배가 엄청나게 많네. 계속 들어가고 나가고 들어가고 나가고. 이야, 오, 입질이 멈췄습니다. 아까 금방 잘 오더니 지금은 또 멈췄네. 어우, 바늘이 확실히 작은 바늘이 흡입이 잘 되네, 그지? 바늘이 작아야 돼. 고등어 채비보다 전갱이 채비로 하면, 예, 좋을 듯 합니다. 오, 배 한번 지나가면 난리 납니다. 이 파도. 오, 오. <laughs> 오늘 열쇠물이라, 예, 물이 느리면서 높네. 왔어, 왔어. 뭐가 왔어? 오징어가, 아, 고등어가 <laughs> 왔어. 오메, 왔어, 왔어, 왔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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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laughs> 예. <laughs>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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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얼리, 얼리. 빨리, 빨리 꺼내. 여기다가, 여기다, 여기다가. 아이고. 아이고, 좀 들어봐봐, 이쪽에다가. 이야, 이렇게. 이야. <laughs> 막 미끼 줄까 되나 진짜. 오, 파도가 엄청 높으네. 오, 배 한번 지나가면 이 파도 이거 난리 납니다. 오, 응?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오, 잘 오네. 오, 오뼈 왔다, 왔다, 왔다. 오호. 아, 고등어는 하얀 게 참 이쁘네. 아, 요거. <laughs> 이제 벼 익을 때면 조금 더 씨알이 커지니까, 예, 그래도 아직은 괜찮네. 저번보다 많이 커졌어. 그죠? 잘 나온다. <laughs> 한 마리 한 마리. 왔어? 왔어? 오, 온다 온다. 오메, 아이고. 자, 오늘 그래도 어제 못 잡은 봉창을 하네. 미끼도 안 끼고 하는데 온다고?
미끼가 필요 없어.
참 이상하다.
이거 하얀 거 있지, 하얀 거.
아, 거기다가.
이걸 보고는.
자, 팔도강산낚시 캐스팅 외차.
그 미끼 쓸 수가 없어. 미끼를 쓸 수가 없다고. 이게 너무 조그마서.
아, 오, 자, 밥 뿌리고,
이렇게 만들어, 이렇게 해야 돼.
탁 던지. 하나, 둘, 쭉.
힘들다, 바늘.
와, 죽이네. 명중 죽이네. <laughs>
여기까지 나왔어.
오, 오메, 오, 사서 저 큰 거 나왔네. 이야, 고등어가 들어왔습니다.
나왔어.
우리도 왔어?
완전 안 걷는 거래.
오, 왔어, 왔어. 어이구, 너무 나오네. 여기는 마도 방파제입니다. 여기다 넣어야지. 또 떨굴라고.
요건 바늘 바꿨어.
오,
전갱이 바늘, 소타로.
바늘 바꿨더니 잘 오네. 오, 이야,
손님들은 계속 들어오네. 미끼 안 줬어, 이제는. 안 오고 오나 보다.
공짜로 될까요? 미끼를 밥을 줘야지.
걔들이 어떤 영특한 애들인데 밥을 안 주고 고기를 잡겠다고 합니까? 어림도 없습니다.
세상에 깜짝 없어요.
얄짤 없습니다. 안 와요.
이러보다.
아이코.
됐어. 한 10m 앞에서 잡으네. 10m, 15m.
10m 앞에서 여기 태안마도 방파제. 예. 전갱이 바늘을 갈아서, 소자, 전갱이 바늘 소자, 예, 바늘을 채비를 바꿨더니 연거푸 나오고 있습니다.
소자. 저건 소자 써야 돼. 소자. 작은 거. 바늘 세 개. 8개 너무 많아.
바늘이 너무 많으니까 엉켜가지고 아까 4마리 나왔는데 다 엉켜가지고 다 바꿨어요, 채비를. 노래 들어갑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쳐다보니 모란봉이요 흘러서 감돈이 능나도 로다. 일화 좋구나 금수나 강사 실버들 실실이 능나도 로다.
오. 오,
왔다 왔다. 오, 야, 아이고, 아이고, 터졌다. 빨리 주세요. <laughs> 도망갔어. 놓쳤어요. <laughs> 우리는 안 나오고 옆에서는 놓치고.
저거 갖고 와.
아, 그러고 있었지. 오, <laughs> 물고 있었네, 이놈이. 이야, 어쩌.
꼭 이렇게 얘기하더라.
이야. 아, 도망도 못 가고 물고 있었구만. 한번 물리면 안 빠지는구만.
아, 마지막.
자,
거의 마지막이죠?
없어. 한번.
오, 오늘 손님 이게 낚시하시러 오신 분들이 엄청 많아요. 네, 오늘 낚시는 이것으로 종말을 맺겠습니다. 끝났습니다.
좀 이따가.
네. 오, 그래도 오늘 조금 잡았네.
바짝 들어.
아이, 그 막 얼기설기 놔도 돼.
바짝 당기라고, 바짝 당겨.
응. 됐지?
바짝 당겨.
오. <laughs> 이 오늘 잡은 고기네. 아이고, 풀떡풀떡 한다.
왜?